왜 이렇게 해요? 아, 왜 이렇게 시간을 끄시는 겁니까?
아니.
저도 혼자 사는데.
이틀 동안 내 물 가져다 주고 그 다음에 내 이제 좀 약간 내 잡일 해주고.
무슨 날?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숨댕님께서
순댕님.
시청자분들에게 예, 자기소개 좀.
네, 안녕하세요.
목소리가 작아요?
BJ 숨댕입니다. 네.
오케이. 야, 스포를 하셨어요?
아, 스포한 게 아니라요. 제가 원래 방송 시간 8시인데 늦게 켤게요 이렇게 했어요.
그건 인정.
늦게 킬게요. 아, 그건 인정이지.
아, 그치.
그 집은 뭔가요?
이제 여기 위층이 비어있다고 해가지고 제가 야무지게. <laughs>
아, 근데 제가 궁금한 게 저랑 48시간 동안 있는데 출퇴근 안 할 거예요?
네네. 출퇴근이면 여기 6분 거리에 숙소가 하나 있더라고요. 네, 다 알아봤어요.
오케이.
저기에 진짜 뭐 있나요?
아!
진짜 있어요?
없다고 생각하세요?
아, 거짓말.
제가 대구에서 왔거든요.
아, 대구 사셔?
대구에서 왔어요. 예, 대구에서 왔어요.
네.
아, 진짜 효자손을 왜 들고 계세요?
그 오빠가, 봉준 오빠가 등이 패티시라고.
예. 아, 오.
네, 이거 시원하게 긁으시라고.
야, 좋네.
여기는 권력이니까 이제 때리는.
아, 권력이지.
<laughs>
아이. 아, 씨발!
제대로네 이거.
오케이.
아, 맞네.
오케이. 자, 그러면 이게 대구에서 오셨는데 오늘 공지 보자마자 저한테 카톡으로 저도 신청해도 되나요? 대구인데 바로 왔어요. 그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당연하죠. 지금 저를 먹여 살리는 게 봉준 오빠의 팬분들인데 부르면 바로 오죠.
아, 이 뽕맛을 봐버려가지고 <laughs> 이길 수가. 나도 이거 못 잊어. 맛있어, 맛있어 이거.
와, 이거는 야, 오지네.
아주 맛있어 이거.
아니, 조금 약간 궁금한 게 제가 숨댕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울로 이사 온다고 들었어요.
네. 제가 원래 이번 달에 바로 이사할 집을 찾았는데 너무 없는 거예요. 그래서 6월 1일에 이사하기로 딱 계약을 다 했습니다.
어디로, 뭐 근처로 오시나요? 뭐.
네, 여기 근처.
여기 근처요?
아, 동세권으로.
<laughs> 아니, 다른 데는 봉준이 오빠가 없더라고요.
동세권이 맞아요.
네.
예.
아, 근데 제가 하나 여쭤볼게요.
네.
정말 단도직입적인 질문입니다. 제가 좋은 건가요? 제 시청자가 좋은 건가요? 솔직하게 말해도 돼요.
둘 다 좋은데 이제 오빠는 솔직히 저한테 관심이 없잖아요. 공박이 오빠분들이 엄청 응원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아, 다 챙겨봐요 진짜로.
아, 비키니 보셨다고.
아, 근데 저 비키니 좀 실망했어요.
<laughs>
왜 이렇게 해요? 아, 왜 이렇게 시간을 끄시는 겁니까?
아니, 보여줄 게 없으니까. 아니, 벗었는데 4,000명이 도망가더라고요.
야, 이거는 조금 약간 그렇나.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방송 잘하는 거 아닌가요?
그건 맞지.
아, 그건 맞지, 그건 맞지.
예.
이게 근데 예, 말씀하세요.
제가 묻힌음악회를 엄청 기대하면서 쓰고 그리고 인간이 할 수 없는 제5원소라고 외계인이 부르는 곡이 있어요. 그것까지 연습을 하고 있어요.
아, 진짜요?
이걸 위해서.
야, 아, 챔스곡도 연습하고 있어요?
오.
당연하죠.
와, 챔스 노래 기대되네.
아, 묻히음악회 하기로 했어?
그래서 제가
성악하셨거든. 진짜 오죠, 성악.
그러면 비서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아니.
그러네.
아니, 그런 비싼 뭐 할 거면은 좀 약간 예, 그러면
왜냐면 묻힌음악회도 나오는데 굳이 비서까지 하려는 이유가 있는지 궁금하네요.
좀 오빠랑 좀 편해지고 싶고.
저랑 친해지고 싶어요?
네.
저랑 친해지는 방법 있는데.
뭔데요?
정윤종이랑 친해지면 저랑 자연스럽게 친해져요.
<laughs> 아, 뭔 소리야?
제일 중요한 건 그거죠.
예, 뭐죠?
방송에 대한 욕심. 예, 근데 욕심이 보여요. 예, 정말로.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뭐 하고 싶은 말 있나요?
같이 살고 싶어요.
<laughs>
저도 혼자 사는데. 아니, 진짜 열어! 정보만 드렸어요. 예, 저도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혼자 살아서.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결과는 밑에서 확인하시고요.
네.
아, 노래는 여러분들 안돼, 안돼, 안돼. 예.
하게 해주면 안 돼요, 노래?
노래? 아, 진짜로?
노래가 제일 그거잖아요.
그런가? 오케이. 그럼 조금만.
오원소 맛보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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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만만.
네,
만만?
아, 성격이 좋으시네.
저 좋아요.
예, 좋아요.
챔스 하라는데요?
그거는 솔직히 묻힌 음악회를.
그거를 잠깐만 해도 돼요. 그게 더 좋아요.
그렇지, 살짝.
여기까지! 오, 개쩐다! 오! 야! 오, 개쩐다!
와, 성량이 말이 안 되시네.
오, 네. 오, 개쩐다. 근데 진짜. 오, 오졌다. 제5원소 약간?
좋아요.
이거?
네. 네?
오!
여기.
오, 마이크 터진 것 같은데, 줘봐.
오, 아니요.
아, 마이크 터졌네.
진짜 귀 아파요, 여러분들. 같이 있는데.
와, 오지네. 와, 챔스 계속 듣고 싶다. 야, 오지네. 알겠습니다. 그럼 밑에서 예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화이팅! 오케이. 숨댕님은 묻힌음악회에서 봅시다. 예, 묻힌음악회에서 예, 뵙는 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